네, 이번 시간에는 잘못된 장소에서 플레이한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볼이 배수구 위에 정지해 있는데요. 이 볼에 대해서 구제를 받기 위해서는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 지점을 설정해야 됩니다. 스탠스를 잡아보고 클럽을 내려놓았을 때 이 지점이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 지점이고요. 이 기준점을 로부터 한 클럽 길이 이내가 제 구제 구역입니다. 하지만 일반적인 플레이를 하다 보면 그냥 던져놓고 플레이를 하는 경우를 간혹 볼 수 있는데요. 저 지금 공이 정지한 구역은 제가 구제를 받은 구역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이러한 경우 그냥 여기서 플레이를 했다 라고 할 때는 잘못된 장소에서 플레이한 결과로 일반 페널티를 받습니다. 잘못된 장소에서 플레이를 하고 일반 페널티를 받은 후 그 잘못을 바로 잡을 건지 바로 잡지 않을 건지는 중대한 잘못이었냐 중대하지 않는 잘못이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. 중대한 위반이냐 중대하지 않은 위반이냐 판단 기준에 대해서는 결국 그 스트로크에 이득을 받냐 안 받냐로 결정하게 됩니다.